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토지 재테크 이것을 알면 성공이란 타이틀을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토지 재테크 할 때 무엇을 고려하고 재테크 하십니까? 뭐 땅값이 많이 올라가서 수익을 많이 창출했으면 좋겠다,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계시죠? 그럼 땅값이 올라갈 수 있는 이유는 어떨 때 올라가게 됩니까? 그죠? 용도가 변경될 때 올라가지요. 자, 그러면 실제적으로 도심권에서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그걸 용도에 따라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제가 사진을 보여드린 것은 이거는 이제 강남역 주변의 그 지적도를 보여드리는 건데요. 강남역 주변의 이 지적도를 보시면 도로변 옆에는 일반 상업지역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오른쪽 위쪽으로 보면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, 또 다른 쪽에 보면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 중에서 어디가 땅값이 제일 비쌀 것 같아요? 그렇죠. 일반 상업지역이 제일 비쌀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디가 비싸요? 제2종 일반 주거, 그 다음에 제일 가격이 낮은 곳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 이렇게 되겠죠. 그건 왜 그렇죠? 용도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용도라고 하는 것은 땅의 쓰임새인데, 자, 일반 상업지역 같은 경우는 건폐율 80%에 용적률 1300%입니다. 80평짜리 건물을 16층까지 지을 수 있다는 소리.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은 건폐율 60%에 용적률 250%, 100평이 땅이 있으면 건물의 면적이 60평인 것을 4층까지 지을 수 있다 이 소리고요. 그 다음에 제1종 주거지역은 예를 들어서 똑같이 100평짜리면은 건폐율 60%에 용적률 200%니까 거기는 3층까지 뿐이 못 짓지 않습니까? 그러면 용적률에 의해서 한 층 더 높이 짓기 때문에 2종 일반 주거지역이 훨씬 더 비싸겠죠. 그러면 제일 높이 지을 수 있는 거는 일반 상업지역, 그 다음에 제2종 일반 주거지역, 제1종 일반 주거지역 이 순이겠죠. 그렇기 때문에 땅의 용도가 무엇냐에 따라서 건물의 가격도 달라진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을 사시거나 할 때도 반드시 거기에 그 지역에 사고자 하는 지역의 용도가 무엇인가를 구별하실 필요성이 있습니다. 그 용도라고 하는 것은 개인이 설정하는 게 아니고 나라에서 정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 용도에 따라서 땅값이 변하니 여러분들은 토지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건, 건물의 재테크나 토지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라고요? 용도가 무엇이냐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된다. 토지 재테크는 용도를 알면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